아, 왜요? 괜찮습니다.
같이 하시죠. 예. 같이 하시죠, 배우님.
<laughs> 아니, 예, 감사합니다. 예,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극이 시작될 때부터 싱페이 작업실로 들어오는 길목에는 자살 밧줄이 걸려 있습니다. 이 밧줄이 걸려 있었던 의도는 뭔가요? 아예 소장의 자살을 위한 준비였나요? 아니면 싱페이가 체포되지 않기 위한 자살을 위한 것, 그러니까 싱페이를 위한 건, 그거죠? 싱페이가 체포되지 않기 위한 자살을 위한 것이었나요?
나한테 한 거예요?
예, 이해만 프로듀서님께 질문이 온 겁니다.
그래요? 연출이 형.
네, 유연출입니다. <laughs> 없어졌잖아요. 그 올가미는 근데 피디님한테 질문 드려도 되는 게 피디님이 직접 다셨거든요. 그거를. <laughs> 네, 직접 다셨거든요. 무대 올라가셔가지고. 그 올가미를 무대 뒤로 하나를 더 달아놓고 그리고 무대 앞에 이제 있었던 거예요. 달아놓은 게. 이걸 없애야 되는데 근데 보니까 상징적인 게 필요하겠다. 왜냐면 이제 이런 작품을 볼 때는 우리는 기대를 하게 되잖아요. 저거는 왜? 저거는 분명히 쓰일 거다. 저건 누가 목이 매겨 죽겠지. 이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의 흔적들을 남겨놨던 거죠. 그래서 소품팀, 김연아 소품님께서 많이 도와주셨던 것도 사실이고, 가방도 놔주시고 애들 신발도 놔주시고 곳곳에 이것저것에 대한 흔적을, 상상력을 자극할 수 있는, 우리가 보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보게 되는 그런 요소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예, 열심히 듣고 있었습니다. 저도.
길게 하지 마세요.
아니요, 길게 하셔도 돼요. 근데 예, 끝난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여러분들 현장에서 직접 질문을 이제 이걸 다시 한번 오늘 보시고 또 기억이 새록새록 이렇게 나셔가지고 또 궁금한 점이 생기신 분들한테 질문을 받아보고 배우분들이나 이제 스태프분들, 연출님께 이제 질문을 답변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시면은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시면은 이제 예, 시원하게 예, 제자리에서 일어나야 저희가 이제 보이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를 전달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건 뭔데요?
저쪽 오른쪽에. 네, 회색.
예, 시작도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예, 알아서 예, 좀 진행 좀 질문을 좀 받아주세요.
아, 보고 한 분 마이크 잡으실 때 입 간지러우시는 분.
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Q를 보면서 항상 떠올렸던 건데, Q는 그 남성 4인극입니다. 그 남성들, 아무래도 그 육탄전이 있다 보니까 남성들로 구성한 게 아닐까 싶은데, 사실 그 관객의 입장에서, 아, 저건 여자 배우들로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원래는 그냥 재연 때 이렇게 해주면 안 되겠냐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그 재연 소식이 벌써 들려가지고 욕심상 그 3연 때라도 남성 배우들만 하는 분기, 그 혼성 분기, 그리고 여자 배우들 분기 이런 식으로 하실 생각은 혹시 있으신지 한번 여쭤봅니다.
혹시 어디 일보에서 오셨어요?
아, 아니요.
<laughs> 기자분이신 줄 알고 제가.
아니요. <laughs>
나를 보고 있는 거예요.
저희 항상 연습 때부터 <clears throat> 연출님께서 욕심냈던 부분이 여배우를 꼭 영입하자였었는데, 근데 우리 예, 한 명만 <laughs> 그 여자 PD면 어떻겠냐 막 이런 얘기했어요.
아예 네, 여자 PD면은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부분이고요. 왜냐면은 이제 저도 강력한 페미니스트인데 딱 보면은 우리나라의 사회성도 그렇고 이제 딱 봤을 때 여자가 남자보다 더 약하다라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은 어떨까라는 생각도 하고, 이 대본 자체가 도덕적으로 아주 아주 어긋나 있는 대본이기 때문에 이런 여성 비하적인 부분들도 막 넣으면서, 그러면서 그 여자 PD가 또 이제 짓밟아 놓는 모습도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랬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상황에서는 불가능했던 부분이지만 생각은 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하실 분, 예, 자신 있게 일어나시면 되겠습니다. 손을 들어주시면은 예, 잽싸게 쫓아가겠습니다. 주변
아, 질문해도 될까요? 네. 맨 처음 시작하실 때 배우님이, PD님이 위에 손을 얹고 이렇게 모션을 취하시잖아요. 그거를 어떤 의도로 넣으셨는지, 그리고 배우님은 그걸 하시면서 무슨 생각으로 모션을 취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이 질문은 이제 어떻게 받아들여지냐면 어디까지가 리얼리즘인가라는 질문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극을 만들면서. 그러면서 이거는 사실 이제 프롤로그처럼 이제 상징적인 부분을 넣었던 것인데, 힘의 대결, 힘의 구도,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보고서 이게 기도하는 모습인가? 라고 보셨던 부분들도 있고, 이제 저는 오픈해가지고 많이 연출을 하긴 하는데요. 근데 이번 작품을 할 때는 사실은 원래 미국에서 공연하고 할 때는 프로젝션을 사용해가지고 스크린을 대신했거든요. 그래서 이 방 자체가 있고 그리고 커다란 스크린이 하나 있는 상태로 했었는데, 근데 공연을 올라가면서 TV 스크린이 딱 들어오게 됐잖아요. TV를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 갑자기 극 자체가 극현실주의로 돌아가게 됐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그 처음에 나왔던 그 손 부분은 상징적으로 이제 그렸던 극에서 약간 빠져나온 리얼리즘에서 약간 어긋났던 그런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보시고서 저게 뭐지? 라고 생각하셨으면은 잘 연출한 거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네.
네, 지금 연출님이 말씀하신 대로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자면 양손이 의미하는 게 좀 달랐어요. 그래서 사람에게는 어떤 정체성이 있으면 그걸 우리는 보통 예를 들어 훈이는 재밌는 친구라는 게 훈이의 정체성이라 치면 <clears throat> 훈이 반대편에 반정체성으로서 되게 고독하고 외로운 친구가 있거든요. 그게 합쳐져서 훈이라는 사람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래서 한쪽과 한쪽이 둘 다 뭐 선과 악 이렇게 나누긴 좀 뭐하지만 PD의 여러 가지 면이 서로 자기 안에서 싸우다 결국 합쳐지는 모습이 형상화돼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시 다음 질문하실 분들, 예, 계속 하셔도 돼요. 예, 저기 저쪽.
아, 어, <laughs> 저 배우님들한테 조금 사적인 질문 해보고 싶은데요.
네.
그, 그 세 분 혹시 연극 큐에서 다른 배역을 해볼 수 있다면 어떤 배역이 가장 욕심나는지 궁금해요.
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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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 분 다죠? 예, 저는 뭐 다 해보고 싶어요. 다. 정말로. 예. 검사로 해서 진짜 미친 듯이 웃겨보고 싶고요. 예, 싱페이에서 되게 멋있는 역할도 하고 싶고, 예, 다 하고 싶어요. 정말로. 예. PD 빼고요. 정말입니다. 저희 항상 이렇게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PD는 너무 일단 대사가 많고요. 예, 이런 정말입니다. 이거 저희들끼리도 맨날 해서 막 하는 말인데, 예, 제가 진짜 검사를 하면 정말 저 같은 엘리트 검사가 없을 거다. 그리고 예, 일단 저는 해만 PD님께서 싱페이는 잘생겨야 된다라고 복면을 벗었을 때 이 한마디 때문에 저는 싱페이를 포기했습니다.
지금 뭐 얘기한 것처럼 저희 이 얘기를 이 작품 말고도 다른 작품 하면 항상 많이 해요. 뭐 어떤 다른 작품을 해도 넌 지금 이 역할 아니면 딴 거 뭐 하고 싶냐? 아니, 뭐가 잘 어울리겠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희 배우들 대부분 노렸던 게 검사 역할이었고요. 예, 저도 검사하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좀, 근데 사실 이제 그렇게 하고 싶다라고 얘기한 사람들은 검사란 캐릭터로 어떤 코믹 요소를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좀 이렇게 어두운 극에서 잔잔하게 중간중간 재미를 주면 좋겠다 해서 저도 재밌는 검사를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은 있습니다. 예.
예. <clears throat> 저도 실질적으로 뭐 검사 뭐 저게 뭐야 재판장 뭐 이런 거 보면은 실제 검사는 뭐 훈정이 형이나 사기나 이렇게 안 생겼거든요. 저희처럼 생겼거든요. 저랑 훈이처럼 친근하게 생겼어요. 진짜 검사들은. 그런 검사가
더 무서운 법이죠. 예, 아니요.
네. 그래서 되게 일상적이면서도 정말 살벌한 뭔가가 있는, 생긴 건 평범한데 그런 생각을 했을 때 검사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배우들끼리 되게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 되게 제일 많이 바뀌었던 캐릭터 같기도 했고, 아까 피터킴 말씀하셨잖아요. 제일 많이 변동이 있었고 제일 어려웠던 캐릭터기도 했고, 정보가 너무 부족해서. 근데 그런 게 오히려 더 풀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검사를 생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 답변이 됐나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이쪽, 이게
예, 맞습니다. 본인 맞습니다. 예. 예, 본인 선생님 하세요?
아, 네. 연습하면서 뭐 재밌는 연습실 에피소드 같은 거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오늘 출연을 안 해서.
재밌는 에피소드. 저희 되게 군대 같았어요. <laughs> 되게 군대 같았고, 근데 생각보다 되게 화목했거든요. 되게 남자들끼리 이렇게 안 친해도 될 것 같은데 라는데 친했는데 대신 연습하는 시간에 되게 살벌했어요. 진짜로 무서울 정도로 서로 눈빛들이 되게 많이 변했고, 근데 그때는 되게 괴로웠거든요. 그 시간이. 진짜로 만드는 시간이. 근데 막상 되돌아보니까 다 같이 너무 이 작품을 사랑해서 그랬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웃으면서 그래 그냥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면 됐는데 진짜 무서웠거든요. 분위기가. 작품을 만들면서. 근데 또 노는 시간에 또 되게 재밌게 놀아. 그랬기 때문에 뭔가 후회 없이 뭔가 해낸 작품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재밌는 에피소드라고 했는데 그냥 이런 대답을 해드려도 괜찮을까요? 어디 계시지? 아, 예.
치고받고 싸우는 걸 원하시나요?
<laughs> 예, 그랬습니다.
네. 둘 다 에피소드가 별로 없었습니다.
예, 질문 받겠습니다. 여기 앞에서 세 번째 줄. 예. 두 분이 가위바위보, 아니. <laughs>
한 번씩 계속 하시면 되니까요. 예.
네, 이어서 하시면 되니까.
다른 분들께 스포일러가 될지 모르겠는데 다른 캐스팅으로 보고 싶어서 몇 번 봤는데 주민진 PD님이 다른 PD님이랑은 약간 조금 달랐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거를 그 연출가분들이랑 협의하시고 하신 건지 아니면은 배우님께서 생각하셔서 하신 건지 일부러 그러신 건지 기타 등등이 궁금합니다.
일단 제가 하는 모든 연기는 일단 연출님한테 꼭 허락을 받고요.
제가 독단적으로 한 건 아니었는데 뭔가 여러 의견이 굉장히 많이 오가다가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고 또 연기하는 스타일이 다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사실 연출이라는 직함이 그런 걸 되게 해주기 쉽지 않은데 열어주셨어요. 감사하게도. 또 그 나머지 배우분들도 그거를 받을 만큼의 역량이 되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네, 그래서 연출님 허락을 받고, 네, 뭔가 약간은 다른 라인을 가져갔던 것 같습니다. 네, 연출님 한마디 해주시죠.
일단은 작가로서 얘기를 하면은 어떤 거냐면, 이제 제가 연출할 때는 보통 이제 대사를 어떻게 해라라는 연출보다는 이게 상황이 이거고 당신의 목적은 이거이기 때문에 이 목적을 위한 액션으로 이제 연출을 많이 했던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초연 배우라는 것에 대한 이제 대본이 나오고 하면 사실은 미국에서나 이제 해외에서 작업할 때는 대본이 딱 나오면 첫 장을 딱 피면 초연 배우들 이름들이 쭉 나와 있는 대본들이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초연 배우들 때문에 대본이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거든요. 그것에 대한 메리트가 있고 그것에 대한 크레딧을 충분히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는 지금 저기 팀에 딱 들어왔을 때 연출이 작가를 같이 하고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민진 배우가 PD 역에 대해서는 주민진 배우가 무대에 올라갔을 때는 저보다 훨씬 더 이해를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민진 배우가 어떤 대사를 애드리브로 한두 마디 뱉었을 때 그것이 그냥 웃기려고 했던 것들이 아니고 사실은 이제 저한테 리허설 중간에서도 이제 다른 대사를 한 번씩 이렇게 툭툭 던져주고 했거든요. 그건 뭐냐면 작가한테 사실은 자극을 주는 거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대사가 나올 수 있다고 얘기를 해주는 거기도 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도움을 많이 받은 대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이제 구매하신 대본에는 <laughs> 사실 그런 부분이 많이 없죠. 예, 그래서 대본들 보면은 다 이것이 큰 틀이고 큰 그릇이고 이 그릇을 채우는 음식들은 배우님들이 해주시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했던 작업이기 때문에 아주 감사하게도 저는 운이 아주 좋습니다. 예.
네, 다음 옆 분 질문.
네.